자, 이 문제는 29번인데 선생님이 좀 미리 한번 풀어봤어. 자, 얘는 지금 보니까 A의 흰 공 2개, B의 흰 공 2개, C의 흰 공 2개, D 검정색 2개, E 검정색 2개, F는 흰 거 검정 거 하나, G도 흰 거 검정 거 하나야. 근데 얘가 여기서 두 명을 여기다 다, 이렇게 두 명의 공을 여기다 몽땅 넣겠대. 그런데 얘가 뭐라 했냐면 검정색이 이 주변에 흰 공이 들어있을 때 라고 얘기했으니까 검정색만 들어가는 경우를 제거한 거야. 전체에서 얘가 검정색인 경우야. 검정색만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겠어? D하고 E만 고르는 거지. 7명 중에서 2명을 고르는데 D하고 E만 고르는 거야. 그런 경우를 1에서 빼주는 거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적어도 하나가 흰 공인 거지. 이해되겠지? 그렇게 될 수 있는 그 확률이야. 위에는 어떻게 되겠어? 72분의 2명 뽑긴 해야 되니까 그 중에서 검정색이 2개 이상이었잖아. 검정색이 2개 이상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그 5C1, 5C1이라는 게 여기는 이 5명 중에서 1명을 뽑고 여기 2명 중에서 1명을 뽑은 거야. 그럼 검정색이 2개 이상이겠지. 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D를 몽땅 다 뽑아도 되지. 이해되겠지? 그래도 되잖아. 그래서 요 경우가 검정색이 2개 이상이 되는 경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에서 이거 계산해주면 정답. 됐지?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29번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